안녕하세요. 가인학원 지구과학 담당 경정숙입니다. 서초고 지구과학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수업 개강 안내입니다. 개강일은 팔월 이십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. 팔 회 수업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. 개념 정리 네 번, 문제풀이 세 번, 직전 수업까지 팔 회입니다. 기본 교재는 올리드 지구과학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 학기 중간고사 예상 범위는 사 단원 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, 오 단원 천체, 천체 단원 중에서 별의 물리량과 에이치알도 여기까지 예상하고 있어요. 서초고는 매년 천체 단원의 난이도가 가장 높게 출제되어 왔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일 학기 두 번의 시험을 치르면서 난이도의 편차가 컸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렇다 보니 이 학기 또한 고난이도 문제까지 공부를 해야 합니다. 그렇다고 당장 모의고사 문제를 지금부터 풀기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. 서초고 지구과학의 내신을 준비했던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 제가 가지고 있죠. 이걸 바탕으로 반드시 알아야 할 개념과 정의는 개념 확인 테스트를 통해 점검하고 난 후 선별된 대표 자료를 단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문제 쪼개기를 연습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자료에 대한 해석 능력과 고난이도를 대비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천체 단원이 어려운 단원이라고 해도 이 부분만 공부할 수는 없어요. 대기와 해양의 상호작용 또한 그 단원의 특징에 맞춰서 원리를 이해하고 암기할 부분은 암기를 해야 서초고 지구과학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신을 준비하는 수업인 만큼 학교 수업과의 연계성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아시죠? 특히 서초고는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하시고 난 후에 출제 경향의 정보가 쏟아지기 때문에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정보를 모으고 점검하고 공부시키는 것, 이것이 저의 노하우 중 하나입니다. 서초고의 특징과 각 단원별 학습 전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와 함께 이 학기 중간고사도 열심히 준비해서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 봅시다. 팔월 이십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개강일에 만나요. 안녕!